안녕하세요. 네, 100으로 대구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조금 멀리 왔죠? 일단 붙이고, 자, 지금은 받아줘도 되는데 한번 손을 뺐으니까 또 손 뺄까요? 일단 협공 가는 게 좋아 보이죠? 뛰면 같이 뛰고, 자, 걸쳐갑니다. 붙이고 뛰나요? 또 협공을 해서 발 빠릅니다. 근데 이거는 좀 무리 아닌가요? 벌릴 공간이 많이 없거든요. 뛰면 들여다보기까지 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젖히고 빠지는 게 붙는 일로 두는 게 정수일까요? 일로 두는 게 정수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이 축으로 잡는 맛도 있으니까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구부리고 탄력을 잡으시겠다. 여기 두면 단수를 치겠다 이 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냥 늘어서 봤네요. 이 타이밍에 요걸 하나 들여다 보겠습니다. 받아줬네요. <clears throat> 공격을 하면서 못 잡아도 되니까 이런 중앙 쪽에 백돌이 좀 오게 되면은 단단해지겠죠. 여기 둘 때 패를 하면 일로 두면 안 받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초읽기 한 개만 쓸게요.
두 번 남았습니다.
등 빠진다.
이거 흑은 무조건 안 받을 것 같아요. 제가 패를 걸어가면 살아두겠다. 그러면은 일로 째는 것은 못 나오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에 돌이 조금 있으니까 자, 한 칸 띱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들여다보는 게 안 들여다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그러니까 안 둬놨네요. 자, 붙이고 네, 두터운 개만 더 나가겠습니다. 얘도 하나 들여다봐 놓고 이 자리가 좀 커 보이죠? 받아두고 거기도요? 응? 아, 들여다보는 수가 있다.
하나, 둘,
일단 한 칸 뛰어야 되겠죠? 아, 솔직하게 사네요. 이 자리가 좋은데. 여기까지 해놓고 자, 막 침투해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여기 맞고. 근데 이게 상대방이 타개에 자신이 있나 봅니다. 붙이고 땡기나요? 그렇게 일단 차단은 시켜놔야 되겠죠? 이렇게 붙여서 차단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게 자, 늘면 다음 치고 끊겠다. 일단 이거 안 늘 수가 없죠. 일단 이 돌도 약하거든요. 자, 지금은
하나,
요렇게 찌르고 들여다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흑이 무리죠. 끊으면 어떡하려고? 젖히고 젖히고 돌려치겠다? 안 되는데요? 아, 그렇게. 그건 제가 여기 두면, 만약에 여기로 두면 단수 치고 죽죠.
하나, 둘, 셋, 넷.
여기 둘 때 먹으면 단수 치고 일로 뚫죠. 아, 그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면 빠져야 되는데? 딱딱딱 죽었는데요? 네, 승부가 난 것 같죠? 흑이 집을 좋아하는데 이분도 네, 기권했습니다. 상대방 집을 너무 급하게 깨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복귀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냥 손을 한번 빼봤어요. 바로 협공 갈라치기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석이 진행이 되고 날일자를 왔고, 요렇게가 자세가 엄청 좋거든요. 손을 뺐을 때 강력한 응진 방법은 요 양협공이죠. 이돌도 있기 때문에 자세가 엄청 좋은데 요 날일자가 일단 하나 첫 번째 실수 같습니다. 자세를 잡아놔서 불만이 없었고 또 갈라치웠어요. 이거는 공간이 별로 없죠. 여기서 흑이 악수를 좀 많이 갖다 놨습니다. 여기도 두텁게 정리를 하고, 자, 여기까지 들어온 건 좀 욕심이죠. 그냥 이렇게 벌려놨어야죠. 자기 집은 챙기면서 상대방 집은 한 집도 내어주지 않겠다는 마인드죠. 이게 욕심쟁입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지금도 이걸 빠지는 게 아니라 이거 호구를 쳐야죠. 나중에 이거 갈라 안 두면은 요 이런 맛도 있잖아요. 네. 또 들어왔어요. 집을 지으려면 들어오고 지으려면 들어오고 아주 욕심쟁입니다. 네, 요거는 자기 돌도 약한데, 그리고 나중에 여기 돌들이 쌓이면은 이 돌도 몰리거든요. 이거는 그냥 감각적으로 둔 것 같은데 안 되죠. 네. 우선 공격을 하실 때 자기 돌을 살피면서 차분하게 천천히 가셔도 충분합니다. 네, 그럼 이번 대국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